아침에 무심코 하는 5가지 습관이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린다. 내과 전문의가 본 30년 진료 기록. 대한민국 성인 9명 중 1명은 만성신장병을 앓고 있지만 90% 이상이 증상이 거의 없을 때까지 모르고 지냅니다. 신장 네프론은 한 번 손상되면 재생되지 않으며 기능이 25% 이하로 떨어지면 투석 또는 이식 외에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살았는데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제 진료실에서 만난 대부분의 환자들은 술, 담배, 약은 없이 규칙적으로 사셨습니다. 그럼에도 신부전이 찾아온 이유는 바로 아침에 반복되는 흔한 5가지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위험한 아침 습관 1. 기상 직후 바로 화장실 가기. 6시간에서 8시간 수면 중 피부 호흡으로 수분 손실 아침 혈액 농도. 이때 소변을 보면 혈액이 더 진해지고 신장 혈류량 감소. 네프론의 높은 압력 장기적으로 손상 누적. 대안, 기상 후 따뜻한 물 200ml 먼저 마시고 10분 후 화장실 가기. 위험한 아침 습관, 아침 식사 거르기. 공복 상태 지속 코르티솔, 혈당, 혈압 상승. 반복되면 신장혈관 지속 수축 손상 가속. 점심, 저녁 과식 유발 혈당 급등 신장 추가 부담. 대안, 간단하더라도 단백질 플러스 탄수화물 포함 아침 식사 꼭 하기. 삶은 계란 1개 플러스 밥 한 공기 또는 두유 플러스 바나나. 실제 진료 사례. 65세 김용호님, 30년간 기상 즉시 화장실 GFR 25%. 62세 이순자님, 20년간 아침은 커피만 크레아티닌 2배, GFR 50%. 이 두 분 모두 술, 담배, 야식 없었고 운동도 꾸준히 하셨습니다. 단지 아침 습관 하나로 신장이 서서히 망가졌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두 가지 습관만 바꿔도 신장 부담을 30에서 50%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나머지 세 가지 위험한 아침 습관, 집에서 스스로 신장 건강 체크하는 법, 약 없이 신장 기능을 지키는 세 가지 자연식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1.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물 200ml 먼저 마시기.
아침 식사 10분이라도 꼭 챙기기. 작은 변화 하나가 투석 10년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면책사항. 본 영상은 30년 내과 진료 경험과 국내의 연구를 기반으로 한 교육 콘텐츠이며 의학적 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기존 질환이 있으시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적용하세요. 아침에 무심코 하는 5가지 습관이 신장을 망가뜨린다. 나머지 3가지, 3에서 5번. 위험한 아침 습관 3. 아침을 너무 짜게 먹는 것. 김치찌개, 멸치볶음, 된장찌개 등 전통 아침 한 끼로 나트륨 10g 이상 섭취 가능. 하루 권장량 5g에 2배 혈압 상승, 신장혈관 지속 손상. 대안, 아침은 묽은 국물, 미역국, 북어국, 플러스 김치 1, 2쪽으로 줄이기. 위험한 아침 습관 4. 공복에 약 비타민 복용. 진통제, NSAIDs 신장 혈류 감소 네프론 손상. 고용량 비타민 C 콜론 산성 대사물 결석 위험. 비타민 D 과다. 혈중 칼슘 신장 섬유화. 대안, 반드시 아침 식사 후 30분 뒤 복용, 의사 처방 외 장기 복용 금지. 위험한 아침 습관 5. 기상 직후 격렬한 운동. 새벽 탈수 상태 플러스 공복 혈액 농도, 혈압 급상승. 신장의 순간적 고압 급성 신손상 위험. 대안 1. 기상 후 물 200ml 마시기. 2. 10에서 15분 가벼운 스트레칭. 3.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에 중간 강도 운동, 빠르게 걷기 등. 실제 진료 사례. 68세 박민호님, 25년간 매일 김치찌개 GFR 15% 즉시 투석. 64세 최영희님, 15년간 공복 진통제 플러스 비타민 크레아티닌 6.8 응급투석. 71세 김철수님, 10년간 새벽 공복 5km 빠르게 걷기 급성 신부전 동반 쓰러짐. 오늘부터 바꾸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아침 나트륨 5g 이하. 약은 식사 후. 운동은 식사 후 1시간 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신장 부담을 40에서 60%까지 줄일 수 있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 체크리스트. 1. 물 200ml 먼저 마시기. 2. 싱거운 아침 식사. 3. 약은 밥 먹고 30분 후. 4. 운동은 식사 후 1시간 뒤. 작은 습관 5가지를 바꾸는 것만으로 투석 없이 건강한 노년을 10년 이상 연장할 수 있습니다. 면책사항. 본 영상은 30년 내과 진료 경험과 국내의 연구를 기반으로 한 교육 콘텐츠이며 의학적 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기존 약을 복용 중이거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적용하세요. 신장을 살리는 아침 30분 루틴, 30년 진료로 입증된 3가지 해결책. 이제 위험한 습관 5가지를 알았으니 오늘부터 바로 바꿀 수 있는 실천 중심 3단계를 알려드립니다. 비싼 약도 극단적인 식단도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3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해결책 1. 신장을 부드럽게 깨우는 아침 시작법. 1. 기상 후 바로 일어나지 말고 30초 1분 침대에서 심호흡. 2. 따뜻한 물 150에서 200ml 천천히 마시기, 벌컥 금지. 3. 10분 후 화장실 가기. 4. 3에서 5분 가벼운 스트레칭, 기지개 손목 발목 돌리기. 밤새 농축된 혈액을 묽게 하고 신장에 급격한 압력을 주지 않음. 해결책 2. 신장이 좋아하는 아침 식사 구성. 국물, 싱거운 미역국, 북어국, 무국, 소금 없이. 채소, 양배추, 오이, 당근 생채소 또는 데친 채소. 단백질, 삶은 달걀 1개, 연두부, 두유. 탄수화물, 오트밀죽, 현미밥 반 공기, 고구마. 과일, 바나나, 사과, 배 1개. 나트륨 5g 이하, 칼륨 섬유질 풍부, 혈당 안정. 절대 금지, 김치찌개, 된장찌개, 멸치, 젓갈, 가공식품. 해결책 3. 약과 운동, 정확한 타이밍 지키기. 약, 비타민, 한약, 반드시 아침 식사 후 30분 뒤 복용. 운동, 아침 식사 후 60분 뒤부터 시작. 5. 권장, 30분 빠르게 걷기, 실내 요가, 가벼운 맨몸 운동. 5. 금지, 공복 새벽 격렬 운동. 30년 진료실에서 본 실제 변화. 66세 정님, 3개월 실천 후 크레아티닌 2.11.4, 야간요 5회 1회. 69세 이님, 6개월 실천 후 GFR 42-58, 부종 완전 소실. 73세 김님, 1년 실천 후 투석 위기에서 벗어남. 7일 챌린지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일차 7일차. 이 세 가지 해결책 100% 실천. 노트의 피로감, 야간요, 부종, 정신상태 기록. 대부분 7에서 14일 안에 몸이 가벼워지고 소변색이 맑아지는 변화를 느낍니다. 마지막 당부. 신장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매일 아침 30분만 신경 써주면 조용히 보답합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신장을 먼저 깨우고 나를 깨운다고 마음먹어보세요. 그 작은 결심 하나가 투석 없이 건강한 80대, 90대를 결정합니다.
면책사항. 본 영상은 30년 내과 진료 경험과 국내의 연구를 기반으로 한 교육 콘텐츠이며 의학적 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적용하세요. 실제 사례, 투석 직전에서 벗어난 정혜자님, 66세의 1년 변화. 처음 진료 당시 크레아티닌 2.8 신장 기능 40% 이하. 의사소견, 곧 투석 준비해야 할 수 있다. 그녀가 바꾼 건 4가지. 1. 기상 후 바로 화장실 따뜻한 물 200ml 먼저 마시고 10분 후. 2. 짠 김치찌개, 된장찌개, 오트밀죽 플러스 삶은 달걀 플러스 과일. 3. 공복진통제 비타민 식사 후 30분 뒤 복용. 4. 새벽 공복 격렬 운동 아침 식사 후 1시간 뒤 가벼운 실내 스트레칭 요가. 1년 후 재검사 결과 크레아티닌 1.8로 감소. 신장 기능 60% 이상 회복. 현재 투석 없이 건강한 일상 유지 중. 정혜자 님의 말. 아침 30분만 바꿨을 뿐인데 투석실 대신 손녀와 공원 산책하는 아침을 되찾았습니다. 결론, 노년의 건강은 내일 아침 30분이 결정합니다. 투석 의존 삶 vs 자유로운 노년. 그 갈림길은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니라 여러분이 눈을 뜨는 순간부터 하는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약속. 아래 댓글에 한 줄만 남겨주세요. 내일부터 물 먼저 마시고 화장실 가겠습니다. 아침은 싱겁게 바꾸겠습니다. 약은 밥 먹고 30분 후 먹겠습니다. 이 한 줄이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가족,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아침을 먹는 배우자, 부모님, 이웃 어르신, 누군가는 지금도 모르게 신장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공유 하나가 그분의 투석을 10년 뒤로 미룰 수 있습니다. 구독 플러스 알림 설정 건강한 노년 동반자. 매주 약 없이 실천 가능한 신장, 혈압, 당뇨 관리법을 무료로 받아보세요. 마지막 당부. 신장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침 30분만 신경 써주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보답합니다. 면책사항. 본 영상은 30년 내과 진료 경험과 국내의 연구를 기반으로 한 교육 콘텐츠이며 의학적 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기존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적용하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매일 더 건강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